이렇게 말하면 조금 그런데 누나한테 사기에는 좀 뭔가 아깝다.
어. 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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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심영보.
양보쌤.
아니 누나.
응?
아니 왜, 왜 자꾸 자리를.
저기 차를 좀 다시 대고 왔어.
아,
일렬 주차여가지고.
이렇게?
아니, 이렇게?
어, 어 누나 춤, 춤 연습해요 요즘에? 어.
<laughs> 이렇게?
어. 선이
어, 괜찮지?
칭찬해주면 계속하는 타입이구나.
맞아.
어, 어 뭐예요 그거? 클론 옛날에.
어,
와.
벌써 피곤해 보이는데?
아니야, 아니야. 밥 먹었어요 누나?
아직 안 먹었어. 데이트하자 나가서.
밥 먹을래요 누나?
어.
뭐, 뭐 어떤 거 먹을까요?
이럴 때는 좀 데이트 느낌으로다가 파스타 이런 거 땡기거든?
그럼 저도 파스타 좋아요.
나 좋아. 파스타 먹을까?
어, 근데 누나 먹고 싶은 걸 먹어야 이제 누나가 사는.
어. 아, 낼 순 있긴 한데.
어, 어.
근데 그런 식으로 갈 거면 너랑 나랑 사귀어야 돼. 그러면 내가 낼 수 있어.
누나가 매일 내요 그럼?
뭐 낼 수 있겠지. 근데 그러다 파산, 파산 되면은 그때 너한테 빌붙으면 되지.
그럼 헤어지는 거죠.
<laughs> 쓰레기 새끼.
아니 또 사, 사귀는 데 있어서 재력은 또 무시 못하니까.
아, 그치, 맞지? 아, 참나.
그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파스타, 오케이.
고기도 괜찮아요 누나?
고기?
예.
그래서 고기 먹어.
여보세요? 어 동빈아. 아니야 여기 사무실이야 사무실. 그래 이번 주 주말에 내가 갈게 니네 동네로. 어 나와 나와. 어, 밥 먹자. 아이 형이 사지. 어, 뭐 먹고 싶은데. 뭐 아무 가격 상관없어. 내가 살게. 오케이. 어 카톡 하자 일단 카톡. 어. 어, 어.
나도.
뭘요?
나도 사줘.
뭘 사줘?
나도 가격 상관없이 사줘.
형이니까 얘 얻어먹을 수 없으니까.
그래.
예. 왜?
맞아, 그건 맞지. 맞는데 사줄 수도 있는 거잖아.
예.
나도. 그럼 난 너가 되게 섹시해 보일 것 같아.
아이 나는 뭐 누나한테 안 섹시해도 돼요 누나. 내가 또 섹시한 타입은 아니고.
아, 난, 난, 나는 너가 섹시해.
응. 누나가 말하는 거 내가 돈 낼 때 섹시하다 이 말 아니야? <laughs> 내가 내, 내 지갑이 섹시하다 내 내 이 삼성페이가 섹시한.
아, 그냥 전화 얘기 듣고 한번 그냥 이 얘기가 하- 한번 하고 싶었어.
아 동, 동빈이 동생이고 아끼고 하니까 내가 사는 거죠.
아예, 그래. 아, 동생이고 싶다. 이럴 땐.
그래요?
어, 오, 그럼 나 영복빠 밥 사줘.
그럼 동생 해도 돼요. 아니 돈은 누나가 내고, 응.
아, 돈 누나가 내고? 아, 알겠어.
나이는 내가 오빠하고 돈은 누나가 내고.
아, 그래?
<laughs>
아, 알겠어. 나 영복 오빠 너무하네, 오늘. 고기?
네.
그래. 뭐, 고기 먹어?
저는 뭐 혼자 먹으면 컵라면에 김밥 먹는데 뭐 나와서 먹는다 그러면 시원시원하게.
아, 어, 어, 마, 맞아, 맞아.
네.
오빠!
어? 아, 제가 오빠여도 돈은 누나가 내요.
오빠.
<laughs> 짜증나.
여보세요. 어, 진주. 아, 아니야, 나 여기 진주야. 나 여기 땅콩찐콩 만나러 왔어. 미나리 뭐 삼겹살? 미나리 그 고기 맛있는 데 있다고? 아니야, 내가 내가 사야지. 지갑 두고 하고 카카오페이 이런 거 하지. 어, 어. 아, 아니야, 내가 내가 사, 내가 사. 니네 사지 마. 밥 내가 살 테니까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일단 일단 카톡해. 어, 어.
나 시험 다시 볼까? 개그맨 시험.
왜요?
너 후배로 들어. <laughs> 좀 더 막내 후배면은 너 사줄, 어, 너 사준다나?
십육 기 정도? 아니 왜? 아니, 아니 왜? 왜?
영보 오빠.
어, 수빈아 얘기해봐.
아니, 어, 아니, 나한테는 못 낸다는 거를 거의 막 그게 했는데 왜 이렇게 다 지가 갖고 오지 말라고 그런 식으로 내 앞에서 표현하면 나 되게 서운해. 약간 서운하다.
이런 걸로 서운해.
아니야, 서운하진 않아, 사실. 낼 순 있어.
좀 전에 서운하다. <laughs> 조금 전에 십 분도 안 돼서 오 분도 안 돼.
영보 오빠 들어봐봐. 아니야, 영보 오빠 들어봐. 묘하다.
아, 서운한 거보다 묘하다.
어, 묘하다. 기분이.
동빈이는 동생이라 그랬고 진주랑 정현이는 고마운 게 많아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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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
예.
나는 고마움이 없는 거.
아,
<laughs> 영보 오빠, 영보 오빠 얘기 좀 해봐봐.
고맙죠. 수빈아 고마워.
아, 그래, 영보 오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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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너무너무 고맙고 내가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내가 고마운 사람 손가락 다섯 안에 들어.
응, 응. 어, 높네, 높아.
진짜로. 예. 근데 진주랑 정현이는 세 손가락 안에 들어서 어, <laughs> 농담이고 농담이고.
순위가 높. 아, 그래? 아, 그 세 명까지는 안 되는 거야? 아, 씨. 지금 이게 되게 뜬금없이 다른 생각인데, 내가 지금 너의 눈빛을 뭘 느꼈는지 알아?
예? 어떤
내가 봤을 때, 지금 나, 너가 지금 나, 나 되게 놀리고 싶어하고 지금 그런 눈이거든?
항상 놀리고 싶죠.
신나서?
예.
어.
어, 타격감이 좋으니까.
근데 이게 약간 그 알지? 원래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들한테 괜히 놀리고 싶어 하는 거 있잖아.
음. 아, 고무줄 자르고 도망가는.
어, 그런 거! 지금 너 눈빛에서 내가 이걸 읽었어.
그, 그러니까 이따
맞지? 됐다, 진짜.
이따가 누나가 사고.
야, 내가 살게.
그럼 또 기분 좋잖아.
어, 내가 살게. 내가 사고, 어, 내가 살게. 내가, 어. 생각보다 나에 대한 마음이 깊었네. 아, 됐다, 됐어.
아, 뭐 서운해하고 하지 말고 서운해하지 마요.
아, 그래서 그랬구나, 나한테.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안 서운해.
아, 진짜로.
아, 안 서운해.
아, 동생이고 하니까 사는 거고 서운하고 이런 거 전혀 아니죠.
어, 괜찮아졌어. 아니, 아니야. 진짜 안 서운해. 너의 눈빛을 읽었어.
내가 눈이 커서 이걸 숨기질 못하네.
아이씨, 진짜 좆됐다.
예, 선배님. 아, 예, 예. 그 수빈 누나랑 얘기 좀 하고 있어서 예, 끝나고 이따 갈 때 넘어갈 때 전화 한번 드릴게요, 선배님. 네네네. 아, 아니요, 아니요, 선배님. 그 제가 살게요. 선배님. 밥이랑 술이랑 싹 하겠습니다, 선배님. 아, 예. 아, 제가 사야죠, 선배님. 네, 선배님. 네.
오빠. 이거는 약간, 약간 해명을 하셔야 돼.
뭐
왜냐면 봐봐. 자꾸 네가 내 앞에서 통화하니까 내가 그냥 이 반응을 하는 건데, 아까는 뭐 동생, 뭐 동기한테 살 수 있다. 근데 이거 진짜 깍듯하게 선배님이라고 했는데 뭐야? 그 왜 나한테는 누나가 사요 해놓고 왜
진건 선배한테는 고마운 게 코너도 같이 했고
아, 나도 고마웠다며.
아, 나도 고맙다며.
고맙죠. 엄청 고맙죠. 다 손- 손가락 안에 들죠.
살 수 있어. 그 사는 거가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나한테도 살 수 있죠. 왜 못 사?
살 수 있죠, 제가.
어, 근데 왜 못 사? 오빠 해명을 해보세요.
누나가 그런 걸 받지 않는 스타일 같아, 일단.
아니, 받는 스타일이라고 했잖아.
동생들이 동생들이 사는 거 누나는 못 보는 스타일이고.
<laughs> 내가 받는 스타일을. 왜 다른 사람한테는 그렇게 네가 만수르인 척 행동하는지 모르겠네.
만수 서운하네, 누나가 그렇게 불편하다.
나도 오빠가 좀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, 오빠 나도 서운해.
일단 누나가 나한테 오빠라 부르는 게 불편하고. <laughs> 살아 아니 살 수 있는데
그러면 동상이라고 할게. 어, 아까 대를 하지 마. 대를 빼놓고 얘기해.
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누나한테 사기에는 좀 뭔가 아깝다.
어. 어? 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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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잠깐만, 이거는 해명을 하세요, 오빠.
장난 장난이고
아, 장난 아니잖아.
뭐 아깝다 이런 거 장난. 내가 당연히 살 수 있고 오늘 살게요. 떡도 있으면 괜찮은데 좀 거의 두 끼? 두 끼 갈래요?
아니?
그 이상 쓰기 힘든데?
<laughs> 두끼 말고 두 찜 정도는 사야지.
그러면 지영 누나 없어. 지영 누나 사라 그래.
그럴까? <laughs> 그게 베스트야.